옛날 어느 마을에 어리숙한 처녀 말자가 내일 혼례를 치르게 되었다. 바로 같은 대감댁종으로 살고 있는 떡쇠와 백년가약을 맺은 것이었다. 말자는 행복했지만 지금까지 남자 손 한 번 못 잡아봐서 모든 게 낯설고 두려웠다. 그래서 어려서부터 친자매처럼 지냈던 춘자에게 이런저런 조언들을 듣기로 하였다.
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자면 남자는 말이지 자고로 그게 없으면 남자가 아닌 것이야. 바로 양다리 사이에 솔방울이 두 개 있어야 해. 딸랑딸랑 솔방울 말이야. 그리고 중간에 튼튼한 가지가 하나 있어야 돼. 그게 시들시들하면 영 남자 구실을 못한다니까. 잘 기억해야 돼. 솔방울 두 개의 가지 하나야. 솔방울 두 개의 가지 하나.
춘자의 조언을 가슴에 새겨들은 말자는 드디어 첫날 밤을 치르게 되었다. 그리고 다음 날 말자는 이른 아침부터 춘자를 찾아가는데,
성님, 큰일 났어라. 큰일. 아니 글쎄, 우리 서방님이 남자가 아닌가 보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? 딱 봐도 건장하고 힘 좋은 사내잖아.
성님이 기억하라고 말한 거 있잖소. 솔방울 두 개, 가지 하나.
그래, 그랬었지.
어제 첫날 밤을 치렀는데 부끄러워 눈을 감으려고 하다가 성님 말이 생각나 일이 끝날 때까지 두 눈 번쩍 뜨고 지켜봤어라. 아, 근데 우리 서방님 다리 사이에 솔방울 두 개랑 대추 한 개가 있지 뭐시여. 그러더니 좀 있다가 솔방울 두 개에 무 한 개가 되더니 또 좀 있다가 다시 솔방울 두 개에 대추 한 개가 돼버렸소. 성님, 우리 서방이 무슨 큰 병이 있는 것 같은데 어찌하면 좋겠소?
이에 춘자가 웃으며,
걱정 붙들어매. 내가 말을 안 했는데 원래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야. 그나저나 가지가 아니라 무라니 부럽다 부러워 동생.
이에 말자가 걱정스런 얼굴로 다시 말하는데,
성님, 그게 다가 아니어라. 아, 글씨 나한테다 오줌까지 싸버렸소.